테마 5 지수로그 방부등식 보도록 할게요. 뭐 밑만 조심하면 무조건 맞힐 수 있는 문제니까 설명 없이 바로 가도록 할게요. 얘네 두 개가 같대. 밑 통일해 주도록 할게요. 3으로 통일을 하면은 요 친구 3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잖아. 근데 x를 곱해주니까 이렇게 되겠죠. 밑이 통일됐으니까 날려주시면 요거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4x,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8, 약분해주시면은 x는 2가 되겠네요. 2024학년도 9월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로그 나오면은 밑 조건, 진수 조건 따져줘야 되는데 뭐 진수 조건을 따져야겠죠. 저희는 얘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1보다 큰 거고요. 요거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13보다 커야 되는 거네요. 두 개 공통적인 부분은 x가 1보다 커야 된다는 거 동그라미 치시고 문제 풀도록 할게요. 밑을 통일시켜줘야 되니까 양쪽 이렇게 제곱해줄 수 있죠. 그 다음에 로그 4 날려주도록 할게요. 그럼 x 빼기 1의 전체 제곱은 13 더하기 2x 되는 거니까 요거 전개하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13 더하기 2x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마이너스 4x에다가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되네요. 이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6이 10이잖아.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x는 6도는 마이너스인데 우리 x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6이 되겠죠. 2024학년도 6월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밑을 통일해 줘야겠죠. 2로 통일해 주도록 할게요. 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제곱인데 x 곱해주니까 이렇게 되고 밑이 현재 1보다 크니까 그냥 날려줘도 부등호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날려주세요. 날려주시면은 마이너스 2x 넘겨주시면은 3x 6 약분 x는 2보다 작아야 되네요. 요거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세달라고 했으니까 1이랑 2가 있겠죠. 두 개 더해주세요. 정답 3이 되겠네요. 2023학년도 수능 문제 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x값을 구해라. 일단 진수 조건 무조건 따져줘야 된다고 했죠. 얘 0보다 크고 얘 0보다 커야 돼. 얘 0보다 크려면은 x는 2보다 커야 되고요. 얘 0보다 크려면은 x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니까 공통된 부분은 x는 2보다 커야 되네요. 무조건 진수 조건 따져주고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은 로그 2에 3x 플러스 2인데 이거 싫잖아. 이 친구 바꿔주면은 로그 2의 2의 제곱, 그러니까 4 이렇게 바꿔줄 수 있죠. 근데 로그끼리의 더하기니까 곱하기로 4 곱하기 요거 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제 밑 똑같아졌으니까 날려주시고 4x, 3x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x, 그 다음에 2 이렇게 계산해주시면은 마이너스 8 저쪽으로 넘겨주시면은 10, x는 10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2023학년도 9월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진수 조건 따져줘야 되죠. 둘 다 0보다 크니까 x는 4보다 크거나 x는 마이너스 2보다 큰데 공통된 거 x는 4보다 크다 체크해 주시고 밑이 다르네요. 이렇게 제곱해주면 똑같아지는 거 아닌가? 그럼 로그 9에다가 x 빼기 4의 제곱은 로그 9에다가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날려주시면은 이거 전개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x 플러스 2니까 넘겨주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4는 0이 되고요. 2, 7에 14잖아. X는 2 또는 7이 되는 건데 x 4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정답 7이 되겠네요. 2023학년도 6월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진수 조건 먼저 따져주시면은 여기서 0보다 크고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2보다 큰데 공통된 거 요게 되는 거잖아요. X는 2보다 크다는 거 머릿속에 넣어주시고 이거 그냥 바로 합쳐버릴 수 있잖아. 그럼 로그 2에 얘랑 얘랑 곱하면은 합차 이렇게 되는 거고 얘 5입니다. 밑은 밑으로 가는 거죠. 따라서 x제곱 빼기 4는 2의 5제곱이니까 32가 되었네요. 얘 1로 살짝 넘겨주시면은 x제곱은 36이니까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되는 건데 x가 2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정답 6이 되겠죠. 2021학년도 수능 가형 문제네요. 밑 통일해 주도록 할게요. 9분의 1이 3의 마이너스 2제곱인데 x 곱해주니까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그대로 써주도록 할게요. 예, 1보다 큰 밑이니까 그대로 날려주고 부등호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얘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2x는 x는 2분의 21보다 작은 건데 얘가 대략 10점 얼마잖아. 그럼 요거 만족시키는 x의 개수니까 뭐 얘 10보다 그냥 작은 자연수 10 포함해서 10개 1, 2, 3, 4, 6, 7, 8, 9, 10 5번이 되겠죠. 2018학년도 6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무조건 진수 조건 따지는 건데 여기 절대값이니까 얘 무조건 양수잖아. 얘 무조건 0보다 커. 단 x가 1일 때 딱 0이 되니까 안 돼요. 그래서 진수 조건은 x가 1은 아니다. 이렇게 찍어주시고 문제 풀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 간단하게 할 건데 우리 1이라는 친구는 로그 2에 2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빼기니까 얘랑 얘랑 로그 2로 합쳐주시면서 2에서 2분의 1 나눠주시면 4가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2가 되잖아. 아, 그렇구나. 얘 2구나. 그러면은 현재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고 2 약분해 주시면은 로그 2의 절대값 1 된 거고 밑은 밑으로 그러면은 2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제 요거 풀어주시면 되는 건데 뭐 검정고시 문제죠. x 빼기 1 이렇게 하시면은 마이너스 2, 2 써주시고 1을 더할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는 x 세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1, 0, 1, 2, 3 이렇게 했는데 살짝 조심해야 되지. 우리 1은 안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1을 제거해 주시면은 총 4개가 있네요. 정답 2번.
2017학년도 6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진수 조건 무조건 따져줘야겠죠. 둘 다 0보다 크니까 x는 1보다 큰 거고 x는 4분의 7보다 큰 거예요. 그러니까 x는 4분의 7보다 커야겠네. 이제 밑 통일되어 있으니까 저 곱하기로 당겨주실 수 있겠죠. 그러면 x 빼기 1에다가 4x 빼기 7 요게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밑은 밑으로 가니까 이렇게 되고 로그 날려버릴 수 있고요. 요거 전개하시면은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7x니까 마이너스 11x 7에다가 이거 27이거든요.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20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아하, 이거 인수분해 해야 되네. 4, 1. 인수분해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나요? 16에다가 아하, 이러면 안 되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볼까요? 마이너스 16에다가 5. 성공했네요. 4x 플러스 5에다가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된 거고, 자, 이거 두 해가 4랑 마이너스 4분의 5잖아요. 그러니까 사이값 마이너스 4분의 5랑 4, 4인데 여러분 이거 4분의 7보다 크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대신 4분의 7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이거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세라고 그랬어요. 이 사이에 있는 거. 얘가 지금 1점 얼마니까 2부터 세야겠네. 2, 3. 끝. 2개. 정답 2번 되겠네요. 2017학년도 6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요 친구 밑 통일해주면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겠죠. 정말 간단하네. 3 날려주시고 엑셀로 넘기고 이렇게 넘길게요. 그럼 x는 4 쉽게 구할 수 있겠죠. 2020학년도 6월 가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거 과자가 좀 잘렸네요. 일단 로그 나왔으면은 진수 조건 따져줘야지. 첫 번째, fx가 0보다 커야 된대요. Fx가 0보다 크다는 거 그래프적으로 해석하면은 요 친구가 fx잖아. 근데 0보다 크면은 x축 위에 있는 부분 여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색칠해 볼까요? 0보다 큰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얘도 0보다 커야 되잖아. x 빼기 1. 1 넘기고 싶으나 지금 그래프 요게 주어져 있는 거잖아. X 빼기 1이 요 직선이에요. 얘가 x보다 큰 거, 요 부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요것도 주황색으로 색칠하도록 할게요. 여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지금 주황색 부분. 자, 그랬을 때 여러분 요거 간단하게 하도록 할게요. 밑부터 통일시켜주면은 3분의 1이 3의 마이너스 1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로그 3의 fx, 자, 마이너스 1 앞으로 보내주시면은 마이너스 로그 3의 x 빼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요. 지금 밑 통일됐으니까 하나를 합쳐주시면은 로그 3의 빼기는 나누기죠. Fx 나누기 x 빼기 1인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밑은 밑으로 보내고 로그 날려줄 수 있죠. 그러면은 x 빼기 1분의 Fx는 3의 0제곱이면 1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양변에 x 빼기 1 곱할 건데 여러분 잘 보시면은 우리 양수 부분만 보는 거니까 이 친구 양수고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요. 그 양쪽에 x 빼기 1 곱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지. X 빼기 1이 이쪽으로 가서 여기가 x 빼기 1. 그럼 여러분 이제 요거 해석하시면 끝나는 거잖아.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밑에 있어요. 이런 거죠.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여기서 직선보다 밑에 있는 거 여기인데 같아도 되는 거예요. 그럼 다른 색깔로 색칠하면은 얘보다 지금 얘가 밑에 있는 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같아도 되는 거죠. 그거 만족하는 x 찾으라고 했으니까 4부터 시작해서 5, 6, 7은 포함 안 하죠. 지금 4, 5, 6이에요. 걔네 싹 다 더해달라고 했죠. 지금. 그럼 4 더하기 6 하면 10에다가 15. 정답 15가 되겠네요. 2016학년도 6월 A형 마지막 문제로 보도록 할게요. 4점짜리 제가 갖고 왔고, 다시 4점짜리는 그냥 개념 플러스 뭐 다른 중학교 도형이라든지 아니면 고등수학상 개념이 섞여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일단 요거 간단하게 하고 싶으니까 밑을 밑으로 보내주시면은 fx는 자, 로그 써서 나타낼게요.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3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fx가 3 밑에 있는 걸 찾으면 되는 건데 여러분 이렇게 그래프 주어졌으니까 얘를 그래프적으로 해석하라는 뜻이겠죠. Fx는 1차 함수 그래프 잘 그려져 있으니까 y는 3, 이 상수함수만 내가 그려주면 되겠네. 그럼 3 대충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렇게 3. 3 그렸더니 3보다 fx가 밑에 있는 범위, 그러니까 3이 여기 있는데 fx 여기 있잖아. 밑에 있는 범위 여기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 그거의 해가 이렇게 생겨먹었대요. 그러니까 여기 만나는 요점이 마이너스 4였던 거예요. 그때 f0을 구하래. X가 0일 때 y값, 그러니까 절편 구하라는 문제예요. 이 절편 구하는 문제예요. 요거. 자, 근데 이거 확대해서 잘 보니까 기울기가 일정하잖아. 기울기 어떻게 구하죠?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인데 1 증가할 때 지금 3 커졌네. 그러니까 이거 기울기가 3인 직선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직각삼각형 잘 보시면은 그러니까 중학교 닮음이죠. 5만큼 커졌을 때 얼만큼 커져야 3이 될까요? 제가 벌써 15라고 답 적었죠? 15야 이 길이가. 그러니까 여기 좌표가 15란 말이야. 우리 구하는 게 y절편 15 구하라는 거니까 정답 15입니다. 4점짜리 여러분들 이렇게 쉬운 4점은 그냥 아이디어 한 개랑 결합된 거고 이제 뭐 아이디어 2개, 3개 이렇게 결합이 되면은 조금씩 어려워지는 4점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뭐 중3 고등수학 상하 대표형들 좀 잘 준비하시면 좋겠네요. 네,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